다이아몬드가 사실 지구에 100조 톤이 있다고.
100조 톤은 아니고 1000조 톤인 거야.
1000조 톤?
어,
사업 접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빠 연금술사 책 읽어본 적 있어?
연금술사 이거 봤지.
그 연금술사 만들려고 하는 게 금이었나 원래? 어렸을 때부터 그런 생각을 했거든? 왜 저 사람들은 금을 만들려고 할까? 같은 크기면 다이아가 더 비쌀 텐데. 그런 생각을 했었었어.
저런 거랑 똑같은 거야. 먹어본 사람이 먹는 거라고 해야 되나? 1800년도 중반까지 전 세계의 다이아몬드가 캐어져서 나오는 데는 인도가 유일했어.
어,
고대로부터. 인도를 제외하고는 그 어디서도 다이아몬드가 나온 적이 없었어.
인도에 광산이 있는 거야.
광산이 있었고 그 다이아몬드를 연마를 해서 보석용으로 썼던 거지, 일반인들은 다이아몬드의 존재 자체를 몰랐던.
그래서 다이아몬드 역사가 100년 하는 게 그것 때문이구나.
그것 때문이지. 실은 영국이 전 세계를 지배하면서 돈이 될 만한 거는 싹 다 가져가는 <laughs> 와중에 스페인은 뭐 콜롬비아에는 에메랄드를 가져가게 되고 영국은 인도에 있는 다이아몬드를 갖고 오게 되면서 그걸 다 가져간 거지. 이 연금술이라는 것 자체가 금을 만드는 것이 가장 귀하다 생각했기 때문에 금을 만든 건데 불가능한 얘기지.
되게 의외였던 게 다이아몬드가 어쨌든 발견돼서 사람들이 많이 통용해서 쓰기 시작한 게 100년밖에 안 되는 거니까 약 100년, 150년 영상 하나를 봤는데 다이아몬드가 사실 지구에 100조 톤이 있다고.
음. 150? 음.
100조 톤이나 있는데 사람들이 예뻐하기 시작한 게 약 150년밖에 안 됐다. 이게 말이 약간 안 되잖아? 근데 100조 톤이나 있대. 우리 사업 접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치. 그렇게 있다면, 진짜 있다면 접어야 되는 게 맞는데, 사실 그거는 정확히 알 수는 없는 거야.
그럼 얼마나 있는데?
왜냐면 이 지구상에 있는 것 중에 탄소는 정말 흔한 원소이고 그 탄소가 결집되어 있는 다이아몬드는 어찌 보면 만들기 어떻게 보면 쉬운 거긴 한데 만들어지는 환경이 너무 달라서 자연적으로 만들어지기가 너무 어려운 거기 때문에 그런데, 100조 톤은 아니고 2018년도에 연구가 발표됐거든. 그걸 이제 수치적으로 합산하니까 1000조 톤인 거야.
1000조 톤?
1000조 톤인데, 1000조 톤은 존재하는 거지 우리가 실제로 가질 수는 없는 거지. 땅 속에 있기 때문에. 500km 밑에 맨틀 근처에서도 다이아몬드가 나온다고. 500km 밑까지 사람이 내가 그러니까 인간이 지표면을 뚫기 시작해서 가장 깊게 뚫는 게 한 12km 정도가 최고야.
어떻게 들어가? 아, 그러면
더 이상은 못 뚫어. 뜨거워지고 압력이 높기 때문에 뚫을 수 있는 기술이 없어.
어,
그러니까 스스로 기어 나와야 돼. <laughs> 다 땅 위에 있으면 바닷가 모래알처럼 많은 걸 텐데 그렇지 못한 이유가 생성된 위치가 다이아몬드는 125km나 혹은 500km 밑에 있던 것들이 이게 화산 폭발처럼 팍 튀어나와 줘야 되거든.
어, 어.
탄다고.
백두산 근처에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것도 안 되는 게 일반적인 화산은 mantle에서 끄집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마그마가 어느 정도 지표까지 올라와서 그 마그마가 어느 정도 압력이 됐다 펑 튀어나오는 거기 때문에 실은 땅속 깊이 있는 걸 끄집어내는 게 아니고.
아, 깊숙이 나오는 게 아닌 거구나.
아, 절대 안 나와. 킴벌리형 화산이라고 해서 지금은 그런 형태의 화산이 현생 인류에선 본 적이 없어. 중생대와 신생대 시절, 그러니까 한 2억 년 전부터 한 6천만 년 정도 사이에 몇 개인지는 정확히 모르지. 하여튼 그 시점에만 깊은 데서 갑자기 펑 튀어나와서 약간 폭발형 화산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그런 화산이 존재한다면 땅속에 지뢰인 거야. 얘는 완전히 이렇게 분사되듯이 터진단 말이야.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키ම්벌리 광산이라는 게 있어.
유명하잖아.
유명하지. 그 광산 형태를 아마 쭉 보면 이렇게 원통으로 깔때기처럼 되어 있지. 그게 그 화산 형태의 모양을 그대로 파나간 거야. 맨틀 가까이서 혹은 150km에서부터 얇게 쭉 올라오다가 끝부분 와서 펑 터지는 그 형태가 또 남아있을 때 다이아몬드를 아주 순식간에 끌어올려서 그 위에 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만들어져서 1000조톤 혹은 100조톤이라고 잘못 알고 얘기한 것일 텐데 1000조톤이 있다 한들 그림의 떡인 거지. 실은 우주에도 다이아몬드로만 되어 있는 소행성도 있고 행성들도 있다라고 하고 있어. 그 정도로 이게 다이아몬드는 어디서든 만들어질 수 있는데 킴벌리 형태의 화산이 더 이상 발견되는 게 극히 드물 것이고 발견된 것들은 벌써 다 캐고 있을 거기 때문에 실제로는 한 50여 년 정도 안에는 다이아몬드를 더 이상 실은 땅속에서도 다이아몬드가 생성되는 게 길게는 26억 년부터 만들어지는 기간이 5억 년 사이로 만들어지는 기간이 오래 걸려.
고갈될 거야. 아, 그렇구나.
그렇기 때문에 그거 자체도 희귀해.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고.
드비어스가 공급 조절을 하고 있다.
음, 음,
현대 과학 기술로 연금술로 다이아를 만들어낸 거다.
음, 음.
이런 얘기를 하잖아.
그치. 로스차일드 가문이 드비어스에 돈을 대기 시작하면서 드비어스가 커지고 다이아몬드를 공급할 독과점한 것이 맞아. 근데 로스차일드 가문이 알아보면 아는 사람은 알겠지만 상당히 은둔형 가문이야. 돈은 많은데 이렇게 드러나지도 않아. 요 근래 넷플릭스에 보면 다이아몬드 관련된 다큐멘터리가 있어. 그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내가 놀랐던 부분 중에 하나가 거기에 드비어스 회장이 인터뷰를 해.
어,
근데 거기서도 그 비슷한 멘트가 있어. 본 사람이 그걸 눈여겨 혹은 귀 기울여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드비어스 회장이 이런 인터뷰를 한다고? 말도 안 돼. 이런 류의 인터뷰를 한 게 있어.
아, 진짜?
왜냐면 오펜하이머 아니야.
과학자?
그 오펜하이머와 이 오펜하이머는 이제 이름만 같을 뿐이지 성이 달라.
아,
그 로스차일드 가문의 역대 회장들은, 드비어스 회장들은 혹은 로스차일드 가문에 있는 사람들은 절대 언론하고 인터뷰를 하지 않고 자기 사생활을 노출시키지 않아서 그러다 보니 유태인에 대한 부분이 음모론적으로 이 사람들은 정말 돈이 많은데 지들만 갖고 있고 어디가 훔쳐놓은 게 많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많게는 5경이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5경이라는 돈이 확인된 부분이 아니라 그런 연유로 드비어스가 많이 노출하지 않고 약간 그 은둔 형태의 업체이기 때문에 그럴 거다라고 하는 어찌 보면 좀 억울한 누명 뭐 그런 것이 있지. 물론 드비어스가 원석을 공급해서 바로 판매하지 않고 그 해의 공급량 목표에 따라서 공급하는 건 맞아서 그가 갖고 있는 양이 얼마길래 얼마큼 나오는지에 대해서 몰라서 하는 얘기긴 해. 그래서 그것도 인정은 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조절을 한다고 해도 엄청나게 비싸게 팔 수 있는 걸 많이 갖고 있는데 엄청난 절제력과 자제력을 갖고 이걸 돈으로 만들지 않고 내가 항상 갖고 있어야지 라고 생각한다면 그것도 좀 문제야. 근데 그 또한 2007년도에 드비어스가 EU로부터 독과점 제재를 받으면서 많이 와해돼 가지고 이제는 그렇게까지 막 조절을 하기 위해서 안에 많이 쌓아놓고 조금씩밖에 안 팔고 해서 금액을 올려받으려고 노력하고 있지 않아. 왜냐하면 서로 그들도 이제 분사되면서 서로 경쟁하고 있기 때문이지.
경쟁. 랩 다이아몬드가 천연 다이아몬드의 대체제가 될 거다. 어떻게 생각해?
창과 방패처럼 공격과 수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거나 그렇게 보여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 왜냐하면 같은 성질에 같은 빛이 난다라는 것이 맞긴 하거든. 근데 그 앞서 얘기한 것처럼 연금술 연금술 했지만 이게 특별한 게 아니야. 1800년도 후반에 고온고압법에 대한 연구는 끝났고 그걸 벌써 만들어서 2000년도 초반에는 돌아가신 분의 시신을 모아서 다이아몬드로 만들어 가지고 보관해라 이런 사업도 있었어. 애완동물 죽으면 그 시신을 태워서 보석을 합성시켜서 그걸 가지고 목걸이로 만들거나 뭐 보관하게 되면 상징으로 갖겠다.
의미 있다.
의미를 갖고 그런 사업을 했어. 근데 문제는 범대중화된 것은 아니어서 여하튼 내가 생각하기로와 많은 전문가들이 생각하기로는 lab-grown 다이아몬드의 가격이 떨어질 거라는 것에 대한 공통적인 결론은 가고 있어. 내가 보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lab-grown 다이아몬드의 지향성이 천연 다이아몬드와 차별을 주기 위해서 친환경적인 자원을 이용해 다이아몬드를 만들겠다고 하잖아.
맞아.
그러니까 수력 혹은 태양력을 가지고 만들어서 그 전력을 써서 다이아몬드를 만든다고 하는 건데, 물론 좋은 취지인 것 같아. 좋은 취지이고 그걸 또 의미 있게 받아들인다면 앞서 얘기한 내가 알고 있던 고인이나 내가 키우고 있던 반려동물의 의미를 넣어서 하는 거니까 태양이 다이아몬드가 됐어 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의미로 줄 수 있지. 근데 여기에 단점이 하나 있는 것이 점점 단가가 그냥 일반 전력보다는 태양열을 썼을 경우에, 물론 태양열을 모으는데 전혀 비용이 안 드는지 모르겠지만 비용은 점점 크게 들지 않고 수율이라고 표현하잖아. 완성되기 위해 실패하는 율이 기술이 좋아지고 있으니까 점점 실패 확률이 적어. 이번에 홍콩 주얼리 페어에서도 원석만 판매하는 경우도 그게 사실 만들기가 점점 쉬워지는 거야.
맞아.
특별하지 않아.
아,
그러니까 기술적인 차이도 없고, lab-grown 다이아몬드 회사에서 7캐럿 사이즈를 미국 영부인에게 선물한 게 사실 약간 상징성이 있는 거였어.
다이아몬드.
6캐럿이 리미티드 한 개였다고 생각했는데 7캐럿짜리가 나온 거지. 나는 이것 때문에 서로 경쟁을 하다 보면 양이 많이 나올 것이고, 양이 많이 나오면 점점 단가는 떨어지는 게 사실이야. 천연은 정말 앞서 물어봐서 답변한 것처럼 양을 늘리기가 너무 어려워. 사실은 진짜로 어려워. 흔하고 흔한 게 정말 아니야. 그랬으면 너무 좋겠어. 사실은 나도 천연 다이아몬드가 저기 1캐럿짜리 한 20개 정도랑 2캐럿짜리는 한 300개 정도랑 5캐럿은 좀 많이 팔리니까 한 700개 정도 주세요. 이랬으면 참 좋겠어. 근데 모든 주얼리 페어에 가서 업체를 다 돌아다녀도 리스트 보면 5캐럿에서 7캐럿이 한 페이지를 못 차지해.
맞아.
어마어마하게 큰 업체인데도. 그러니까 그 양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은 게 사실이야. 그러니까 얼마 전에 슈카월드라는 곳에서 라이트박스가 다이아몬드를 만들어내면서 가격을 막 낮춰가지고 치킨 게임을 하고 있다.
응.
업계 입장에서 보면 몹쓸 짓을 한 건데, 우리 삼성전자도 일본에 있는 반도체 회사들과 경쟁을, 미국에 있는 반도체 회사들과 경쟁을 해서 치킨 게임에서 반도체를 독과점을 해서 뭐 30 몇 프로 이렇게 비메모리 반도체를 독과점한 것이 그 다음에 다시 올리기 위한 방법이었었는데, 그게 그렇다고 해서 삼성전자가 몹쓸 <laughs> 절대 그래서는 안 되는 짓을 한 비윤리적인 회사냐?
어, 맞아.
그러면 그건 아니잖아.
거기까지 우리가 보기에는 너무 사업적인 거야.
그렇지. 천연 다이아몬드와 랩 다이아몬드의 가격 편차가 그래프로 봐도 알 수 있는데, 2020년도 초반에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확 떨어진 거에 대한 반발로 역사상 최고가를 쳤었거든, 다이아몬드 가격이.
언제?
2022년도 초반에 1월 달 이쯤에 그때가 아주 극상이었어.
1월 달 뭐 이때? 어,
그러고 나선 떨어진 거야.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 뭐 러시아 이슈도 있었고 중국 경기 이슈도 있었고, 당연히 lab-grown 다이아몬드의 어떤 성장과 판매된 양, 라이트박스에서 엄청난 양을 쏙 찍어낸 것도 있어서 이 모든 게 다 합쳐져서 됐는데, 근데 이 두 가지 중국이랑 러시아에 대한 부분은 사실 언젠간 해소될 것이 첫 번째 맞고, 랩 다이아몬드에서 공급이 많이 벌어진 것들 같은 경우는 단가가 점점 더 떨어질 것이 거의 확실하거든.
중국이랑 러시아.
1000개 만들려고 그랬는데 옛날에 100개밖에 안 나오다가 1000개 혹시 다 나와버리면 100개에서 공급이 확 늘게 되면 단가는 더 낮출 수 있고 격차가 좀 난다는 거지.
궁금한 건 그거야. 랩 다이아몬드가 천연 다이아몬드 시장을 대체할 수 있는가?
천연 다이아몬드 시장과 랩 다이아몬드 시장은 완전히 분리될 거라고. 난 그렇게 본다고. 물론 이거에 대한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겠으나 그렇게 본다.
어쨌든 그렇게 본다고.
시계 사업을 보면 알 수 있어. 시계 사업이 두 번의 큰 위기가 있었거든. 첫 번째는 일본의 시계 사업이, 무브먼트가 일본에서 아주 정밀하고 싼 시계가 엄청 많이 나오는 때가 한 번 있었어.
어.
그래서 스위스에 있는 고급 시계들이 다 파산할 거라고 그랬거든. 왜냐면 시계 기능이 똑같고 시계인데 일본에서 나온 쿼츠 시계가 시간도 안 틀리고 모양도 이쁘고 가격은 막 말도 못하게 싸게 나는데 누가 롤렉스를 차고 뭐 파텍 필립스를 차고 말도 안 되는 그런 시계를 몇 천억 달러를 주고 사겠냐, 아니, 몇 천억 달러 아니고 어쨌든 엄청난 금액을 주고 사겠냐라고 했는데 그게 1970년대, 60년대 혹은 80년대 초반까지에 일어난 일인데 그게 분리됐어.
어, 소비자 계층이 분리된 거야?
그러니까 지금도 군대 갈 때 <laughs> G샥 시계를 차고 군대를 가지 롤렉스 시계를 차고 안 되는 거야. 그게 필요하지. 그 수능 시계를 <laughs> 돈 많으신 분들은 <laughs> 그죠? 빅뱅이 차고 가는 <laughs> 그 시계를 차고 갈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냥 수능 시계로 10,000원, 20,000원짜리를 찬단 말이야. 그렇다고 해서 그 시계와 이 시계가 혼동이 되니 누가 몇 천만 원짜리 시계를 사냐라고 아무도 얘기를 안 한단 말이지. 지금도 분리되어 있어. 큐빅을 사시는 분들은 몹쓸 걸 사는 게 아니라고 난 생각을 하거든. 나름대로 예쁘게 디자인 잘 돼 있으면 고급스럽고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시장이야. 근데 큐빅을 많이 산다고 해서 다이아몬드가 안 팔린다거나 모든 사람들이 다 다이아몬드를 사는데 큐빅을 사면 부끄럽거나 그렇지 않거든. 그냥 그 시장인 거야. 스와로브스키가 lab-grown 다이아몬드를 쓴다고 선언도 했어, 사실은. 품목이 이게 맞다고 하는 시장에서 그걸 사용하게 될 것이고, 소비자들은 그런 시장에 lab-grown 다이아몬드가 분명히 들어가, 단가가 지금은 너무 높은데 가격이 계속 떨어지게 되면 그쪽으로 이 품목이 가게 되면 충분히 즐길만 하다. 근데 이제 천연석 시장의 하이 퀄리티 브랜드들이거나 그런 쪽에서는 랩 다이아몬드를 안 쓰지. 그게 확실해. 왜냐면 예물 시장도 비슷하다고 생각해. 왜냐면 예물 사러 가는데 감정서는 제가 안 드릴게요 그러면 화내. 감정서 안 주면 사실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정말 귀하게 하는 품목은 뭔가 조금 달랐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느낌을 넣기를 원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서 대부분은 이쪽을 좋아하면 사실 그것도 괜찮아.
맞아, 랩이면 어떡해요? 스페셜한 뭔가를 발라.
왜냐면 큐빅보다는 난 정말 괜찮은 빛의 퍼포먼스나 뭐 퀄리티 다 좋기 때문에 그쪽으로 충분히 활용성이 높고, 그래서 lab-grown 다이아몬드가 사라진다거나 극단적으로 나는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 아까 내가 창과 방패 얘기했는데 앞서 질문 자체가 잘못된 거야. 천연 다이아몬드 시장을 랩 다이아몬드가 장악을 하거나 천연 다이아몬드가 득세해서 랩 다이아몬드가 사라지거나 하는 게 아니라 막 섞여. 금액도 사실 비슷했거든. 불과 20% 차이밖에 안 나는 금액대 때문에 섞여 있었는데, 그래서 물과 기름같이 막 섞여서 있다가 한참 동안 지나면 자연스럽게 나눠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냥 지켜보면 자연스럽게 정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드비어스가 1945년도에 그 Diamond is Forever라는 당신의 그 월급 두 달치만 가지고 사랑을 표시할 수 있어 라는 거 캐치프레이즈 쓰고, 그걸 또 결혼할 땐 늘 다 천연 다이아몬드로 예물을 해야 돼 라고 하는 것이 광고로 인해서 된 거는 맞지만, 맞아. 그걸 부정하진 않는데, 근데 없는 마음에서 생긴 게 아니라 결혼을 할 때 어떤 상징물을 갖고 싶은 부분, 그것이 어느 시대에 어떤 지역에서는 지참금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되기도 하고, 어떤 시대에서 어떤 형태로는 우리나라에선 혼례, 혼수품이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쓰기도 했기 때문에 결혼을 할 때 서로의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서 약간의 선물을 한 건 민족과 시대와 지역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대부분 뭔가는 주고받은 게 있었어. 그걸 미국이란 나라에서는 다이아몬드라는 곳에다 뿐이지, 다이아몬드가 사라지게 되면 다른 걸 줘야 될지 몰라.
맞아.
그러니까 허영덩어리 <laughs> 주얼리라고 생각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조금은 해. 오늘 여기까지 대담은 끝났습니다. <laughs> 너무 심도 깊은 얘기를 하게 되면 재미도 없고 모든 내용을 깊게 얘기하면 지루할까봐 그냥 알기 쉬운 단어로 짧게 대화 형태로 했으니까, 더 궁금하신 거나 또 다시 막 댓글로 이슈화가 많이 되면 언제든지 궁금하거나 이슈화되고 싶은 얘기는 또 해드려야 되잖아요. 네, 제가 준비해가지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